자주 팔리는 건 이유가 있어요. 요즘 많이 고르고 좋은 반응의 아이템만 추려봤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꾸준히 팔리고 평도 좋습니다. 2위 제품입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이유 숫자가 말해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선택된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들이 실제로 얼마나 활용도 높은지도 함께 고려해 보시면 좋을 거예요. 많이 팔렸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죠. 평점과 리뷰 내용까지 함께 봐야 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가성비를 따질 때 가장 참고할 수 있는 자료가 누적된 리뷰죠. 영상 속 제품은 모두 수많은 리뷰를 기반으로 선별된 것들입니다. 데이터가 쌓일수록 제품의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비 시간을 절약해 주길 바랍니다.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 제품은 리뷰 수와 별점 모두에서 좋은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무작정 추천하지 않고 수치로 검증된 제품만 소개했습니다. 지금 소개한 제품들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선 지속력 있는 인기템입니다. 많은 선택이 집중된 제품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진짜 후기가 많은 제품이 결국 남게 되더라고요. 판매량과 후기만큼 중요한 건 결국 실사용자의 만족이겠죠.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